할렐루야. 기념하는 자가 되어라. 예수님께서 베다니 문둥병에 걸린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인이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갑을 부었습니다. 향유갑은 상당히 비싼 예물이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나 나가는 아주 값어치가 있는 예물, 신부가 신랑을 맞이할 때 준비하고 예비하는 예물이었습니다. 이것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제자들이 감사히 여기고 고맙게 여기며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제자들이 이것을 보고 화를 내었습니다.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허비한다 였습니다. 비싼 물건을 왜 허비할까? 많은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도와줄 수 있는데 어찌 저렇게 아깝게 허비할까 하였습니다. 참으로 있을 수 없는, 제자로서는 가질 수 없는 마음이었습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아신 예수님, 여인이 무안해 할까 봐서 시험에 들까 봐 여인의 마음을 헤아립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않냐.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못한다. 이 여인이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한 것이다 하였습니다. 제자들은 그래도 깨달지 못하였습니다. 여인 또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가 되었으니 십자가의 길이 다가오기 때문에 향유갑을 드려야 되겠다. 그런 믿음으로 예수님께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믿음으로 너무나 감사해서 너무나 존중해서 내 삶을 바꿔주셨기 때문에 사망권에 살고 있는 나의 삶을 생명권으로 인도하셨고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하나님을 영접하는 삶을 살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모든 것을, 아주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서든지 하늘과 땅 아래에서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게 될 것이다. 모든 이들이 말씀에 떡을 뗄 것이다. 이 여인을 기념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역사가, 그리스도의 역사가, 기독교의 역사가 이천 년이 지났습니다. 지금까지 이 여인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지구촌 반대까지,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었고 이 여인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은 전파되고 있습니다. 인류가 존재하는 한 앞으로도 영원히 이 여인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는 기념될 것입니다. 물질을 하늘 앞에 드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물질이 아니었습니다. 향료갑은 사랑이었습니다. 정성이었습니다. 절대 믿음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해서, 정말 감사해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메시아로 믿는 마음으로 드린 것입니다. 향료갑을 드린 마리아는 섭리적으로 기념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순간적인 믿음이 아니라 평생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성서에 기록된 것입니다. 가난한 자의 삶도 소중하고 중요하지만 예수님의 삶이 더 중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